있지의 대표 비주얼 멤버 유나가 포르쉐를 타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거 돈 자랑하는 거 아니냐며 비꼬는 말이 나오기도 하였는데, 있지는 해외에서 많은 인기를 얻었고 당연하게도 많은 돈을 벌었을 것으로 사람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있지 유나 포르쉐 타고 다니는 거냐? 올해 20살 됐다던데 포르쉐 타고 있는 사진 떴다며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인데, 포르쉐는 가격이 매우 굉장히 비싼 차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차를 타고 있는 유나에게 관심을 집중하였으며, 부모님 차가 아니냐, 그렇지 않다, 자기 차인 것 같다고 의문을 던지기도 하였습니다. 자기 차일 것 같은데 부모님 세대들은 포르쉐 잘 안 타지 않냐? 벤츠라면 모를까. 유나가 포르쉐를 탔다는 사실은 유나의 나이 때문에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인데, 20살 되자마자 포르쉐 탈 수 있는 사람이 현실에 몇이나 될까? 그래서 너무 부럽다는 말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있지가 돈을 많이 벌었다는 것에 관해 의문을 던지는 사람도 있었는데, 나는 안티 절대 아니고 있지 좋아해. 근데 JYP가 공내는 게 참 아쉽거든. 어쨌든 있지를 아쉬운 걸그룹이라고 사람들이 자주 말하잖아. 앨범도 초반엔 괜찮았는데 후반엔 호불호도 많이 갈렸고 뜰 것 같은데 못 뜨는 그런 그룹 돼버렸잖아. 근데도 돈 많이 버는 게 신기하긴 하다. 이렇듯 국내 누리꾼 대부분은 여러 이유를 들어 있지 평가에 박한 모습을 지금까지 보여왔고, 누리꾼들이 볼 때 있지는 별로 못 뜬 그룹처럼 보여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국내 평가가 박했던 것과는 달리 해외 누리꾼들은 대체로 있지를 좋게 평가해왔으며 당연히 해외 인기가 지금까지 굉장히 높은 편에 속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살짝 이도저도 아닌 느낌이지만 해외에서는 정말 잘 나가는 걸그룹 중 하나가 바로 있지인 것이고, 있지의 중심에 있는 인물 중 하나가 바로 유나인 것입니다. 류진이가 5천만 원이나 기부한 거 보면 포르쉐 탈만하지. 있지 정말 돈 많이 벌었을 테니까. 500도 아니고 무려 5천만 원을 기부했을 정도라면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을지 충분히 짐작해 볼 수 있고, 역시 연예계는 돈 버는 클래스가 우리와는 완전히 차원이 다르다는 것도 아실 수 있는데, 이거 NCT 제노 차라던데 유나가 앉은 저기는 조수석이고 말이야. 남자 아이돌 차를 타고 있는 거고, 그래서 둘이 뭐 남친이다 여친이다 그런 말씀도 있었지만 이런 카더라는 늘 나오는 얘기이며, 유나는 면허 안 딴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저번에 류진이 타던 BMW 미니도 영상 찍는다고 직원한테 빌린 거였다더라. 포르쉐가 유나 차가 아닐 가능성도 있다는 말씀인데 부럽다. 얼굴 몸매 쩔고 연예계 데뷔해서 바로 뜨고 20살에 포르쉐 타고, 그런데 저런 인생은 0.1%에 드는 거니까 그냥 나 비교하면 어리석은 일인 듯이라며 매우 유나를 부러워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팀에 안 어울리는 그 얼굴에 중안부 긴 멤버 한 명 빠졌으면 포르쉐가 아니라 람보르기니 탔을 텐데, 언제나 그렇듯이 키보드로 또 걸그룹 한 명 죽여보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었는데, 진짜 못됐네. 그냥 얘 말하는 거 보고 딱 느낀 건 진짜 심보 못돼 처먹은 인간이구나 이거야. 팬도 아니고 뭣도 아닌데 얘 이러는 거 보면 연예인은 진짜 할 게 못 된다는 거 알게 됨. 손가락 함부로 놀려서 20대 초반 애들 상처 주면 인생이 좀 살만해지냐? 많은 사랑을 받고 많은 돈을 벌지만 연예인은 늘 군중들의 가십거리가 되어 여러 루머, 악플 등에 시달리는 뒷면이 있기도 합니다. 이슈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